I get lost inside my thoughts, and when I start to think, oh, the Tahoe closest starts to end up on the brink. I tried so hard, but all these scars, they cut so deep I bleed. I
자, 안녕하십니까, 토이브로입니다. 어, 여러분들 요즘 GV80 지겹죠? 그죠? GV80 뭐 어떻게 보면 젊으신 분들, 젊은 세대 같은 경우는 GV80은 아, 좀 나랑은 좀 먼 미래에 그런 만나볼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제가 오늘 좀 괜찮은 녀석을 준비해 봤습니다. 어떻게 보면 뭐 가격적인 부분은 당연히 좀 비쌉니다. 비싸지만 그래도 요번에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진행이 되면서 어우, 옵션도 나아지고 여러가지 편의 옵션과 더불어서 디자인적으로도 아주 만족스럽게 살짝 변경된 그런 녀석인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바로 소개시켜드릴 녀석은 바로 오늘 뒤부터 보여드릴게요. 바로 자, GLC 삼백 쿠페입니다. GLC 삼백 쿠페 페이스리프트. 자, 제가 그러면 이제 오늘 이 녀석 젊은 분들을 위해서, 젊은 세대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벤츠 GLC 삼백 쿠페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시죠. 페이스리프트 된 이제 GLC 쿠페 차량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GLC 삼백 모델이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딴 뭐 새 차죠. 아, 번호판 세 자리. 자, 요번에 보시면, 자, 이렇게 보시면은 옛날에는 이렇게 이 포인트 있잖아요. 이 포인트가 네 개였죠. 네 개였는데 요번에는 이제 세 개로 바뀐 게 좀 특이한 부분이고, 이렇게 밑에까지 크롬이 적용되어 있다 보니까 어, 또 약간 좀 벤츠만의 좀 그런 고급스러움을 좀 느끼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헤드램프가 좀 바뀌었죠. 기존에는 이제 디알엘이 이렇게 들어왔지만 디알엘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옵니다. 디알엘이 전체적으로. 그러면서 어, 제가 볼 때는 좀 날렵하고 강인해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약간 좀 되게 온순해진 듯한 느낌을 주는 그런 모습이고, 또 에이엠지라고 아, 이 다이아몬드 그릴. 아, 또한 이제 좀 재밌는 부분이 이런 디자인 모양이 있잖아요. 이 모양들이 어떻게 보면 여기 이쪽에 이 세 군데 포인트 준 것과 굉장히 좀 통일성이 있죠. 통일성이 있고, 이제 방향시등을 켰을 때도 디알엘 모양으로 이렇게 깜빡깜빡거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번에 이제 모든 트림에 amg 라인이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전에 같은 경우, 페이스리프트 전 같은 경우는 amg 라인이 풀옵션에만, 그러니까 제일 높은 등급에만 적용이 됐었는데, 요번에는 amg 범퍼가 이제 적용이 됐는데 좀 아쉬워요, 솔직히. 이 부분이 그냥 약간 그냥, 그냥 플라스틱 재질이에요. 그죠? 플라스틱 재질인데 위아래로 크롬이 좀 강인하게, 강렬하게 적용되다 보니까 약간 이 amg 고유의 범퍼 형상 자체가 눈에 띄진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리고 이제 휠 같은 경우는, 아, 휠은 뭐 휠 모양 자체나 색상 자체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어떻게 보면 자, 이제 십구 인치 휠이 적용되는데 이렇게 amg 전용 amg 레터링이 적힌 휠 디자인은 마음에 듭니다. 하지만, 어, 이 차급을 생각했을 때, 이 차량의 전체적인 사이즈를 봤을 때 십구 인치는 살짝 좀 작은 느낌이 나요. 개인적으로, 어, GLC 쿠페 자체가 사이즈가 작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이십 인치가 적용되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바람도 있고요. 약간 이런 라인들, 이 C필러 이런 라인들 때문에 솔직히 쿠페형 에스유브이의 매력을 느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약간 되게 좀 부드럽고 상당히 스포티한 그런 느낌을 주고요. 또한 이제 요번에 테일 램프가 바뀌었습니다. 테일 램프가 기존에 이렇게 길다랗게 나왔죠? 이렇게 길게 나왔는데 요번에는 이렇게 두 개의 사각형으로 포인트를 준 게 좀 상당히 괜찮은 모습이고요. 테일 램프 이렇게 또 크롬까지 적용이 되면서 확실히 좀 벤츠는 일단 어쨌건 간에 스포티한 감성을 담아내면서도 벤츠 특유의 그런 고급스러운 감성까지 담아내려는 그런 노력이 딱 보이는 모습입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는데 이 듀얼 머플러에도 크롬으로 딱 이렇게 약간 어떻게 보면 차량을 좀 고성능스럽게 표현을 하고 스포티한 감성을 느끼게 해줄 수 있는 이 디퓨저가 적용되어 있는데, 이 디퓨저도 그냥 플라스틱 재질이에요. 약간 좀 플라스틱 재질이다 보니까 이렇게 막 돋보이진 않습니다. 또한 이제 이런 부분들도, 이런 부분들 플라스틱 재질, 약간 좀 이런 부분들은 좀 아쉬운 부분이 됩니다. 또 이 녀석 가격이 지금 칠천육백오십만 원, 거의 뭐 팔천만 원에 육박하는 저렴한 가격이 아닌 녀석인데, 좀 약간 좀 이런 플라스틱 감성은 좀 어쨌건 간에 좀 아쉬운 부분은 있지만, 그래도 요번에 이렇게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전체적인 디자인 만족도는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트렁크 버튼은 아시죠? 위로 탁 올리면 트렁크 열립니다. 어, 트렁크 공간 자체는 뭐 엄청 넓다라는 느낌은 안 줘요. 그냥 적당히 딱 적당하다는 느낌? 근데 이게 이 높이가 굉장히 높습니다. 이 트렁크 높이가 상당히 높아요. 이 높이가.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적재를 하는 데 있어서 좀 높낮이가 좀 이렇게 높다 보니까 이렇게 엄청 편리할 것 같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제 이 열 시트 폴딩이 되다 보니까 뭐 적재 공간 자체는 에스유브이 특성답게 부족한 부분은 없다. 하지만 약간 좀 트렁크 이게 좀 너무 높다. 이렇게 살짝 당연히 전동식 트렁크는 당연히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자, 이번에 새롭게 적용된 디지털 클러스터예요. 디지털 클러스터. 어... 그리고 이제 이 내비게이션, 이 디스플레이가 좀 변경이 됐죠. 우선적으로 이 클러스터를 보시게 되면 이 클러스터가 이제 모양도 바뀝니다. 자, 이렇게 홈 버튼 누르잖아요. 메뉴들이 다양하게 나와요.
그래서 이제 내가 원하는 그런 이제 디스플레이에 보여지는 정보들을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디자인을 누르시게 되면 스포츠가 있어요. 지금 이 부분이 스포츠고요. 클래식을 하게 되면 이런 디자인, 그리고 어, 가장 좀 스포티한 감성, 어떻게 보면 지엘씨 쿠페랑 가장 어울리는 그런 디자인까지 이렇게 적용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있죠? 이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도 터치로 이렇게 터치가 되면서 터치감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상당히 좀 부드럽고 터치감도 상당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요. 이렇게 보시면 뭐 디자인 스타일, 뭐 이렇게 이런 그래픽이나 이제 폰트들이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터치 패널이 변경되면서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느낌이 어, 그러니까 터치가 먹을 때마다 살짝 진동이 느껴져요. 이렇게 뭐 클릭을 한다든지 이렇게 옆으로 메뉴들을 넘겼을 때 이 자체 진동이 좀 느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드라이브 모드 변경하는 스위치가 있고, 그 다음에 볼륨 버튼이 여기 있고요. 이쪽은 이제 스마트폰 무선 충전할 수가 있고, 이제 컵홀더가 존재합니다. 다른 부분은 이제 똑같아요. 페이스리프트다 보니까 큰 차이는 없고요. 운전자나 승객의 무릎이 닿는 위치에 이런 가죽, 물론 이제 인조 가죽이지만 또 이런 디테일감은 이런 부분에서 또 이제 벤츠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또한 이제 이렇게 우드 트림이 적용이 됩니다. 가솔린 모델에는 우드 트림이 적용이 되는데 열선에 있지만 통풍 시트는 없습니다. 살짝 이 부분은 아쉽죠. 통풍 시트가 빠진 건 살짝 아쉬운 부분입니다. 자, 저는 이제 이 열에 앉았습니다. 이 열. 이 열에 앉았는데, 어, legroom 공간. 이 legroom 공간은 한 이 정도 됩니다. 지금 현재 지금 일 열에는 제 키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 그래도 뭐 legroom은 나쁘지 않아요. 헤드룸은 끝에 가서 살짝 답니다. 머리가 이쪽. 그러니까 역시나 쿠페형 에스유브이들의 가장 큰 단점이 될 수도 있죠. 저같이 이제 한 백팔십이 넘는 성인 남성이 탔을 때, 어, 이렇게 막 답답한 느낌은 조금 나요. 쉽게 얘기해서. 그러니까, 어, 일 열에 비해서도 이 열에 시트 포지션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좀 높게 있다 보니까, 어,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전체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도 아니고 창문 이런 것들이 좀 작게 느껴지죠. 쿠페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그래서, 어, 이 열 공간 개방감 자체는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legroom은 좀 여유가 있다 보니까 크게 나쁘지 않은 모습이고 착좌감도 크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어, 등받이 각도가 조금은 세워져 있는 그런 느낌은 납니다. 그리고 이제 인조가죽이에요, 이 녀석은. 그러니까 이제 지엘씨 삼백 쿠페에서 프리미엄 등급에 가면은 천연 가죽이 적용이 되지만 프리미엄이 아닌 지엘씨 삼백 쿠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인조 가죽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근데 가죽 느낌은 꽤나 부드러운 느낌을 줍니다. 이 열의 편의 옵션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열선은 적용이 되고요. 열선 적용이 되고 송풍구까지만 있습니다. 이 열에 따로 공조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은 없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걸 누르게 되면 이 열 컵홀더 나오고, 그 다음에 이걸 누르게 되면은 간단한 그런 수납 공간이 존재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지금 이제 지엘씨 삼백 쿠페 모델을 시승 중입니다. 일단 이 녀석은 이제 이천이십 년도가 들어서면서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진행이 됐어요. 페이스리프트가 진행되면서 이제 제가 아까 앞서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뭐 이제 클러스터가 디지털로 변했고, 디스플레이 자체도 엠비유엑스가 적용되면서 터치 방식 적용됐고, 전보다도 디스플레이 크기가 커지고 좀 와이드하게 변하면서 훨씬 더 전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전에는 정말 이런 말이 있었죠. 약간 좀 갤럭시 탭, 아이패드 같은 거가 매립이 돼 있는 그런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이제 어떻게 보면 자동차에 적용된 디스플레이, 그러니까 와이드 디스플레이다 보니까 자동차에 맞는 딱 걸맞는 그런 디스플레이가 적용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는 뭐 전체적인 이런 디자인, 실내 인테리어 구성 틀은 똑같습니다. 비슷한데 일단은 그래도 어, 요즘 최근에 나오는 자동차들은 어떻게 보면 디지털 클러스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단 디지털 클러스터만으로도 일단은 좀 만족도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기존의 예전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지엘씨가, 지엘씨 쿠페가 이제 일반 모델이 있었고, 그 다음에 amg 라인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뭐 디젤 모델, 가솔린 모델, 그러니까 등급에 상관없이 모든 trim에 amg 라인이 적용이 됐고, 더불어서 이제 에이치유디도 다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는데요. 벤츠의 에이치유디가 좀 좋은 게 뭐냐면, 일반 차량들 다른 브랜드 에이치유디 같은 경우는 좀 낮게 있습니다. 살짝. 그러니까 물론 이제 높낮이를 조절하면 되겠지만, 벤츠 차량들 같은 경우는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에이치유디 높이가 운전자의 눈높이와 상당히 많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어, 정말 딱 앞에 그냥 편하게 딱 앞만 보더라도 에이치유디가 아주 선명하게 잘 보여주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요번에 이제 바뀐 디지털 클러스터 자체 시인성도 나쁘지 않고 그래픽도 나름 조금 많이 신경을 쓴 듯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스티어링 휠이에요. 스티어링 휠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이 가죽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정말 두툼하고, 아, 내가 정말 진짜, 어, 솔직히 A 클래스? 어, A 클래스 차량의 이 핸들 그립감은 솔직히 좀 아쉬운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지금 이번 지엘씨 이 차량에 적용된 스티어링 휠 재질이나 그 다음에 이런 그립감, 두툼함, 이런 모든 부분이 상당히 아주 만족스러운 부분을 보여주고 있어요. 시트 포지션 같은 경우는 약간 좀 낮은, 낮다는 생각은 안 듭니다. 그러니까 또 엄청 높다는 건 아니지만 낮은 시트 포지션이 아니기 때문에, 아, 그리고 내가 확실히 지금 에스유브이를 타고 있다는 느낌이 들지만 승차감은 기대 이상으로 편하네요. 승차감은 하드한 감은 거의 느껴지지 않고요. 출렁임도 이렇게 막 심하지가 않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이 지엘씨 쿠페 이 하차 세팅이 상당히 마음에 드는 그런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삼백이다 보니까 사기통 가솔린 모델이죠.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진행이 되면서 약 십오 마력 정도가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약 한 이백오십팔 마력 정도 되는 지금 powertrain을 보여주고 있는데, 악셀레이터를 가져가다 보면은 상당히 부드럽게 가속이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사기통이고 이 녀석이 조금 무게가 있다 보니까 폭발적인 그런 가속력은 아니에요. 근데 하지만 부족함 없이 꾸준하게 쭉쭉쭉 가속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 개인적으로 지금 시트 착좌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시트 자체가 특히 등받이, 특히 등 쪽의 그 각도 자체가 물론 사람마다 좀 체형이 많이 다르지만 개인적으로 제 체형에는 좀 상당히 잘 맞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서 아, 시트가 되게 편안하고요. 그리고 느낌적으로 약간 등 쪽 있잖아요. 등 쪽, 등 쪽에 되게 쿠션감이 상당히 좀 두툼하다고 할까요? 그러니까 시트 자체가 전체적으로 뭐 side bolster도 그렇고 시트 자체 두께 자체가 워낙 좀 쿠션감이 두툼하게 있다 보니까 앉았을 때 사장님실에 딱 들어갔을 때 앉았을 때 그 소파 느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 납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좀 고급스러운 착좌감을 또 볼 수가 있고, 차폭 사이즈가 좀 굉장히 좀 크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대형 에스유브이와 비교를 했을 때 엄청 차폭이 넓은 편은 아니지만 딱 앉았을 때 어, 내가 약간 좀 대형 에스유브이를 타고 있나라는 약간 그런 착각을 불러일으킬 정도로 상당히 좀 차가 좀 커 보이는 듯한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제 브레이크 페달이나 악셀 페달 느낌 자체가 굉장히 소프트하고요. 스티어링 휠 느낌 자체도 일단 지금 컴포트 모드인데 컴포트 모드에서도 어, 상당히 부드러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녀석이 또 쿠페다 보니까 디자인이 되게 뭐랄까 라인이 굉장히 잘 빠졌죠. 풍절음이 그렇게 많이 들리진 않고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내가 지금 아 내가 진짜 벤츠라는 고급 브랜드, 프리미엄 브랜드의 에스유브이를 타고 있다는 느낌은 확실히 주고 있습니다. 자, 이쯤에서 한번 스포츠 모드로 한번 주행을 해볼게요. 스포츠 모드. 자, 스포츠 모드로 한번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이제 sound generator, 그러니까 가상의 배기 사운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선적으로 이백이십 디 모델 같은 경우는 가상의 배기 사운드가 없고요. 이제 GLC 삼백 쿠페 가솔린 차량에는 이제 sound generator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어, 사운드, 가상의 배기 사운드는 생각보다 크진 않은 것 같아요. 솔직히 컴포트 모드에서는 가상의 배기 사운드가 적용이 되는 것 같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스포츠 모드를 했을 때 가상의 배기 사운드가 적용이 되는데 어, 제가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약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그러니까 좀 더 이렇게 알피엠 올렸을 때 좀 더 소리가 좀 더 다이나믹하고 스포티한 감성을 느끼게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어, 그런 감성까지 느끼기 힘들지만 그래도 은은하게 가상의 배기 사운드가 들리면서 사기통 가솔린 엔진을 이제 고알피엠을 썼을 때 그때 소리보다는 좀 더 부드럽게 들리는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어, 나쁘진 않지만 이왕 또 지엘씨 쿠페, 쿠페라는 말이 어떻게 보면 이제 스포츠, 스포츠성이 강조되고 스포티함이 강조된 차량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약간 쿠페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이런 sound generator도 좀 더 역동적인 사운드를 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약간의 그런 아쉬움은 있고요. 스포츠 모드를 했을 때 하체 느낌이 어느 정도 좀 딱딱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확실히 승차감이 좀 딱딱하다, 단단해졌다는 느낌이 확실히 들고, 스티어링 휠도 확실히 좀 묵직한 느낌을 주는데 어 근데 묵직한 느낌이 뭐 제가 봤을 때는 컴포트 모드와 스포츠 모드의 그 갭 차이, 스포츠 모드를 했을 때 스티어링 휠의 핸들링 느낌 자체가 묵직한 느낌이 그렇게 큰 차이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살짝 묵직해지긴 하지만 그렇게 뭐 확 내가 지금 진짜 스포츠 모드구나라는 느낌을 줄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악셀이나 브레이크 페달 느낌도 소프트하고 핸들링도 제가 볼 때는 뭐 독일차를 생각했을 때 상당히 소프트한 편이기 때문에 그래서 주행을 하는 데 있어서 되게 편할 것 같아요. 뭐 GLC 쿠페 같은 경우는 디자인도 이쁘죠. 디자인도 상당히 좀 이쁘고, 예전에 이제 헤드램프를 볼 때 페이스리프트가 되기 전부터 같은 경우는 약간 좀 되게 날카로운 인상이었다면 지금은 좀 은은한 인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볼 때는 남자, 남성분, 여성분 할 거 없이 누구나 다 디자인에 만족하고 주행을 했을 때도 누구나 쉽게 이 녀석을 좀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자, 또 어떻게 보면 안전에 또 안전이면 볼보도 볼보지만 안전하면 또 벤츠지 않습니까? 그래서 벤츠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세요. 약간 차선이 조금 이제 이탈을 하려고 하면은 이제 이렇게 브레이크를 자동으로 걸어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실선이에요. 점선 아니고 실선을 가게 되면 지금 화면처럼 브레이크 제동을 걸어줍니다. 그러니까 점선, 점선 쪽 차로를 가게 되면 이렇게 점선이 있죠. 점선이 살짝 이탈을 하려고 하면은 자, 이런 식으로 핸들에서 진동이 울립니다. 차선 이탈을 했다고. 제가 볼 때 전체적으로 이 녀석 사이즈에 맞는 휠 같은 경우는 이십 인치라고 생각을 해요. 이십 인치가 적용이 됐어야 만족스러운 그런 부분이 있는데, 만약에 이십 인치를 넣었으면 어쨌건 간에 조금 이제 노면의 소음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느끼기에, 어, 십구 인치, 그러니까 인-, 딱 봤을 때, 어, 십구 인치 살짝 작게 느껴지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만, 주행에 있어서 십구 인치 휠이 적용된 거는 어떻게 보면 되게 노면 소음이나 승차감에 있어서 상당히 그런 좋은 이점을 또 보여주는 것 같고요. 근데 약간 좀 스티어링 휠에서 전 개인적으로 이게 좀 D컷, D컷 스티어링 휠이 좀 또 적용됐으면 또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차량의 그런 외관이나 실내를 봤을 때는 굉장히 좀 뭐랄까요, 어, 고급스러운 감성보다는 되게 벤츠, 벤츠의 스포티함을 정말 잘 담아냈다라고 좀 평가하고 싶어요. 개인적으로 GLC 쿠페 디자인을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좀 스포티한 벤츠만의 스포티한 감성이 있는 차량에서 약간 원형 핸들이 있다는 게 살짝 좀 아쉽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리고 이 스티어링 휠의 반응 자체가 굉장히 민첩합니다. 핸들링 자체가 굉장히 민첩해서 내가 이만큼 핸들링을 가했을 때 차량의 움직임이 바로바로 이렇게 딱 응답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지엘 삼백 같은 경우는 이제 또 포매틱 사륜구동가 들어가다 보니까 연비 자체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솔직히 연비 자체가 이제 구 킬로미터대 구 점 팔 정도 나오는데 실제 연비는 이제 팔 점 일 정도 나오고 있어요. 제가 지금 좀 스포티한 이제 다이나믹하게 주행을 했었는데 확실히 뭐 이 녀석 이 사이즈 가솔린 엔진이다 보니까 좋은 연비는 기대할 수가 없고요. 연비의 효율성은 크게 없다라는 거는 당연한 부분이고, 지금 이렇게 살짝 지금 winding 코스를 돌고 있는데도 어, 움직임 굉장히 좋습니다. 약간 어느 정도 속도가 있는, 고속에 살짝 속도가 있는 상태에서 코너를 돌아도 포매틱이 적용됐다 보니까 상당히 안정적으로 타이어 접지력을 절대 잃지 않는 아주 좋은 또 그런 코너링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근데 아무래도 살짝 그건 있습니다. 아무래도 좀 차체가 높다라는 데미지는 어, 살짝 있는 것 같아요. 어쨌건 간에 사기통 가솔린이다 보니까 이 급, 이 사이즈를 봤을 때, 어, 주행에서 스포티한 감성 느끼기엔 좀 힘든 것 같아요. 제가 엄청 잘 나간다는 느낌은 그렇게 들진 않고요. 그렇다고 부족한 느낌은 없습니다. 좀 만약에 디젤이라는 진동, 사기통 디젤 사운드나 이제 진동을 싫어하신 분들한테는 이 GLC 삼백 쿠페라는 차량이 상당히 좀 반갑게 다가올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자, 이 녀석의 가격은 이제 칠천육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기존의 일반 GLC 삼백 amg 라인이 아닌 일반 삼백 가격에 비교했을 때는 약간 좀 이백만 원 정도 가격이 올랐어요. 근데 이제 이런 인포 시스템도 변경이 되고, 또한 이제 엠비유엑스 시스템이 적용되고, 또한 뭐 에이치유디, 디지털 클러스터 등등 이제 다양한 편의 옵션이 추가되다 보니까 뭐 가격이 올라가는 건 당연합니다. 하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제가 이 차량이 지금 마음에 드는, 만족이 되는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 바로 페이스리프트입니다. 그러니까 독일 브랜드 같은 경우는 페이스리프트가 됐을 때 차량에 대한 완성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그렇다고 풀 체인지가 했을 때, 풀 체인지가 되자마자 신형의 모델을 봤을 때 그 모델이 뭐 안 좋다라는 게 아니라 어쨌건 간에 차량들은 조금씩의 결함은 있습니다. 어떤 차량이든지. 하지만 그런 페이스리프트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을 완벽하게 보완을 해서 나오는 차량이다 보니까 특히 이제 독일 브랜드의 페이스리프트는 여태까지 저한테는 굉장한 만족감을 줬습니다. 그래서 어, 요번 이 GLC 삼백 자체가, 삼백 쿠페 자체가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기존에 약간 좀 부족했던 옵션들이나 그런 부분들이 좀 강화되면서 약간 좀 메리트 있는 그런 부분이 좀 다가오고요. 더불어서 제가 최근에 이제 바로 전에 영상에 올렸던 지브이팔십을 말씀드리자면, GV80 자체를 탔을 때 느낌은 참 굉장히 좋지만, 어, 젊은 감성은 많이 없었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디자인 느낌도 그렇고 어떤 가격적인 부분도 그렇고 되게, 음, 어떻게 보면은 젊은 세대들이 다가가기는 좀 약간의 부담스러움 없지 않아 있습니다. 또한 요즘처럼 에스유브이가 전성시대인데, 에스유브이 전성시대 속에서 쿠페형 에스유브이는 분명히 젊은 세대들한테는 충분히 좋은 인상을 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 지브이팔십이 현재 지금 되게 인기가 많잖아요, 그죠? 정말 인기가 많은데 이십 대, 삼십 대 분들 같은 경우는 GV80 보면서 아, 내가 당장 사야 되겠다, 사고 싶다는 생각보다는 내가 나중에 성공을 해서 꼭 저 차량을 꼭 소유를 해야겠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겠지만, 이 GLC 삼백 쿠페 같은 경우는 아, 내가 지금 정말 당장이라도 성공하고 싶게 만드는 그런 아주 젊은 세대 감성을 잘 표현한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번 GLC 쿠페 페이스리프트 자체는 정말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스럽고 어떻게 보면 정말 상당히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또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자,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